인간관계에서 이미 선을 넘었다는 일곱 가지 기준. 일 점 거절했는데 계속 요구한다. 한 번 분명히 말했는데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라고 반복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의지를 존중하지 않습니다. 이 점 죄책감을 이용한다. 너밖에 없. 이거 안 해주면 내가 얼마나 힘든데. 동정심을 무기로 쓰는 순간 이미 선을 넘은 관계입니다. 삼 점 당신의 시간과 감정을 공짜로 쓴다. 연락은 자기 필요할 때만 오고 당신은 늘 들어주는 역할이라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사용당하는 구조입니다. 사 점 사적인 영역을 당연하게 침범한다. 허락 없이 사생활을 묻고 지갑 상황을 캐고 선택에 간섭한다면 그 사람은 친한 게 아니라 무례한 것입니다. 오 점 조언해달라 해놓고 무시한다. 고민을 털어놓을 땐 의지하다가 결정은 항상 자기 마음대로 하며 당신을 사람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긴다는 뜻입니다. 육 점 불편함을 말했는데 예민하다고 한다. 왜 그렇게 예민해? 이 말은 사과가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지우는 말입니다. 칠 점 만난 뒤 더 지치고 자존감이 떨어진다. 인간관계는 고통을 줄여야 정상이지 늘고 있다면 이미 잘못된 관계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